안녕하세요. 핸드볼 국가대표 주장 강정구입니다. 2022년 아시아 선수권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 팀이 제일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단합과 협동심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경기 때는 투지와 정신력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9년째 저희가 최고의 자리를 계속 도전하고 있는데 올해만큼은 최고가 돼서 한국이 아시아에서 제일 강하다는 것을 다시 증명하고 오고 싶습니다. 지금 선수들에게 또 한마디 하자면 모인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동안 고생 많이 했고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감독님, 코치님이랑 잘 맞춰서 꼭 최고가 돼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